언제쯤 개통될지 아무도 모른다던 하노이 지상철. 깐링부터 하동 구간의 2A 노선이 지난 11월 6일 개통되었습니다. 2011년 착공되어 2017년 완공을 목표로 했지만 중국 시공업체의 12번의 프로젝트 연기와 1조까지 늘어난 ODA 차관으로 매년 수백억 원의 원금과 이자 부담을 떠안게 된 하노이시에서는 결국 11월 초 개통을 시키게 되었는데요. 개통 이후 15일간은 무료로 운행되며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 이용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무료 운행이 끝난 후 찾은 지상철은 상당히 한적한 모습이었습니다. 1차로 개통된 2A 노선 깟링 하동 구간 탑승을 위해 우선 깐링역으로 갔습니다. 추후 환승역으로 활용될 깐링역은 상당히 큰 규모로 지어져 있습니다. 열차는 오전 5시 30분부터 저녁 10시 30분까지 운행되며 배차 간격은 10분에서 15분으로 열차는 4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회 최대 운송 인원은 1000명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모두 QR코드를 찍고 체온을 체크하고 나서 역사 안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티켓 발권은 발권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언어를 영어로 변경하고 목적지 역을 누른 후 인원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화면에 표시된 금액을 투입하면 티켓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발권기는 10만 동까지의 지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액 지폐가 없으신 분은 티켓부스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요금은 최저 8,000동부터 시작해서 최대 15,000동까지이며 1일권은 3만 동, 한 달권은 일반인의 경우 20만 동, 학생과 근로자는 10만 동, 단체와 공무원 등은 14만 동입니다. 6세 미만 아동과 노인, 장애인, 생활보호 대상자들은 무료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제 티켓을 개찰구에 읽히고 들어가면 끝나는데요.
아직까지도 실제 이용을 하려는 사람보다는 사진을 찍기 위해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열차를 타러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깔링에서 마지막 역까지는 총 12개 역으로 13.5km로 약 20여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달리다 보면 택시나 오토바이를 타고 하노이 시내를 다닐 때와는 다른 느낌으로 하노이 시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가끔은 열차 궤도와 상당히 가깝게 위치한 건물들이 아찔하게 보일 때도 있지만 시내를 벗어나 하동 쪽에 가까워질수록 도시의 스카이라인과 숲이 어우러지는 또 다른 모습의 하노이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나가실 때는 티켓을 하단부에 투입하는 방식으로 일회용 티켓은 목적지에서 티켓을 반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노이 지상철은 지난 4월 프랑스 컨설턴트인 ACT 컨소시엄으로부터 안전인증서를 획득했습니다. 향후 전체 교통량의 45%까지를 담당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개통한 2A 노선 외에 2026년 개통 예정으로 한국 업체가 시공 중인 3노선이 개통되면 하노이 중심을 통과하게 될 예정이라 실질적인 이용객의 증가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